안녕하세요. 유니버스 캐스터 메리제이 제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오전 열 시 오십칠 분에 처녀자리에서 신월이 일어납니다. 지난 물병자리 만월에 새로운 변화의 운의 토대를 만들고 이번에는 처녀자리에서 어, 새로운 시작을 의도할 수 있는 신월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처녀자리의 특징 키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성실, 현실, 섬세, 디테일, 치밀함, 관찰, 완벽, 실무 능력, 업무, 작은 걱정들, 케어, 그리고 습관이나 건강 등 자신을 관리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어, 처녀자리 신월이라고 해서 처녀자리만 행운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 지상에 있는 모든 어, 생명들에게 처녀자리의 에너지가 쏟아지게 됩니다. 지금은 처녀자리 태양기이기도 하고 처녀자리 신월도 함께 겹치는 어, 이 주, 그리고 태양기까지 보면 삼 주 정도 해당되는 운이기 때문에 이러한 키워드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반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신월 차트로 보는 운의 흐름 그리고 어드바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몸과 마음의 건강 그리고 생활습관 등을 착실하게 재정비하자입니다. 럭키데이 영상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의 생활습관을 정돈하기에는 진짜 베스트 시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녀자리 하면은 생활습관의 대가예요. <laughs> 자기 관리를 진짜 잘하고 어, 이런 부분에서는 십이 별자리 중에 거의 넘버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처녀자리는 일도 열심히 하고 자신의 바운더리, 생활습관, 건강 어, 이런 것도 되게 소중하게 어, 의식하고 또 생각하는 별자리이기 때문에 음, 우리가 이번 타이밍은 처녀자리에서 일어나는 신월인 만큼 무조건 뭐 일만 하느라 내 몸을 돌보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내가 누군가한테 희생만 하면서 내 뭐 건강을 뭐 등한시한다거나 무시한다거나 이런 거는 운의 흐름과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족이나 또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이나 즐거움 어, 이런 거에도 에너지를 쏟는 동시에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 그리고 생활 습관 등을 좀 잘 점검하면서 가시는 게 좋은 운을 만드는 열쇠가 될 거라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확실하고 구체적인 소원 그리고 현실적인 목표를 의식하기입니다. 계속 지금까지 생활습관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처녀자리는 일적으로도 정말 훌륭한 별자리예요. 게다가 이번 신월은 십하우스, 어, 명예와 직함, 사회적인 방을 나타내는 어, 이 자리에서 신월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마음은 일적으로 내가 좀 잘해보고 싶다, 뭔가 발전시키고 싶다라는 의욕이 생겨나기도 하는 시기입니다.
다만 이번 신월은 좀 토성과 연결되는 부분이 좀 강조되고 있거든요. 태양과 달 맞은편에서 물고기 자리에 있는 토성이 좀 하드하게 각도를 맺으면서 자극을 주고 있어요. 게다가 토성은 제한과 시련, 한계를 나타내는 행성이고, 음, 그리고 지금 달님이 자리하는 처녀자리도 땅의 성좌죠. 그리고 처녀자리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디테일에 강한 별자리예요. 세세한 거, 그리고 정말 구체적인 목표에 어, 집중을 하는 힘이 있는 별자리입니다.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음, 내 목표를 가져갈 때 진짜 밸런스를 잘 맞춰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말씀드린 타이틀 제목처럼 일단 현실성이 정말 강조되는 시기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내 소원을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죠? 되게 큰 꿈, 큰 이상을 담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내 시점으로 봤을 때, 아, 이거는 이루어지기 참 힘들겠다 하는 것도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만큼은 그런 소원보다는, 그런 것보다는 뭔가 굉장히 현실적이고 지금 당장 이룰 수 있을 법한 그런 소원문에 좀 집중해서 작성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토성의 자극도 있기 때문에 너무 앞서 나가기만 한다거나 어, 내 욕심만 너무 내는 거, 그런 것도 좀, 네, 제한이 들어오는 그런 흐름이 아닐까 싶어요. 좀 밸런스를 잘 맞추면서 어, 내가 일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루고 싶은 것들을 좀 현실적으로 끌고 가는 그런, 음, 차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차트에서 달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어, 화성하고 해왕성도 이렇게 스퀘어 구십 도 각도라고 해서 되게 타이트한 그런 연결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화성은 우리가 행동을 하고 의욕을 내는 행성인데, 음, 해왕성은 꿈을 나타내는 별이잖아요. 행성이잖아요. 꿈과 이상, spiritual, 상상 이런 거를 나타내는데, 어, 이게 내 의욕을 나타내는 화성하고 연결이 되면서 내가 세운 목표가 있어도 뭔가 막상 달려나갈 때 되게 행동이 붕 떠 있다거나 아니면 좀 비현실적으로 막 목표를 수정해가면서 가려고 할 수도 있어요. 내가 현실적인 이런 지표 방향을 탁 정해놓지 않으면 뭔가 붕 떠서 비현실적으로 행동을 해버릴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지금 타이틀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현실적인 거 말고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거를 담아보라라고 어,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날씬해지고 싶다라던가 어, 나는 음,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몸매를 갖게 되었어요 라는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나는 올해 어, 십이월 안에 이천이십사 년 또는 뭐 시월 안에 삼 킬로그램, 어, 오 킬로그램를 감량한다. 명확한 수치, 명확한 목표, 그리고 자격증 취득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어떤 자격증, 어떻게 공부해서 어, 몇 월 며칠에 그거를 취득할 것인가를 분명하게 선언해서 그 목표를 의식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또 무조건 일적으로 내 것만 이룰 거야 라는 욕심만 부리는 것도 지금 시기에는 너무 그렇게 맞지 않는 흐름인 것 같아요. 열심히 나아가되 내 바운더리에 있는 어, 사람들도 챙긴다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사람들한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고, 음, 너무 힘들 때는 취미생활을 하면서 일적으로 너무 몰입하다가 지칠 때는 취미생활도 하면서 좀 마음을 릴렉스할 수 있도록 의식을 같이 밸런스 맞게 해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너무 허들이 높은 목표보다는 어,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클리어할 수 있는 계획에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일본어로 말하자면은 공부하실 때 지금 당장 엔원을 따야지 이게 아니라 어, 지금 일단 낮은 급수부터 하나씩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나가야지, 이게 가장 운의 흐름과 좀 적절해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의도하신 것들은 일단은 가장 길게 넉넉하게 시야를 잡는다면 반년 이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해서 반년 안에 이룰 수 있는 목표 괜찮고요. 좀 짧게 간다면 한 달 또는 세 달, 어, 이번 연말까지 이렇게 기점을 딱 정해놓고 그 안에 이룰 수 있는 목표들에 좀 집중해 보시면 진짜 놀랄 만큼 아주 빠른 성취가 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지나친 완벽성을 내려놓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행동하기입니다. 어, 이 부분도 위에서 말씀드렸던 특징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역시 토성의 관여가 있는 영향과 처녀자리의 완벽성, 그리고 지금 커뮤니케이션의 별 수성이 천왕성과도 하드하게 구십 도 각도를 맺고 있어요. 음, 이런 걸 보면은 되게 운의 흐름은 참 절묘한 것 같아요. <laughs> 처녀자리 신월 자체가 좀 되게 현실적이고 뭐 하우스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나 이번에는 또 십 하우스잖아요. 일적으로 욕심이 많이 날 거예요. 뭔가 공부를 해서 이루겠다, 인정받겠다도 되고, 내가 일적으로 뭔가를 해내겠다 이런 마음도 있겠지만 어, 예상 밖에 이렇게 천항성적인 트러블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부딪힘이나 아니면 내가 어딜 가려고 하는데 뭔가 날씨 때문에 교통이 트러블이 생긴다거나 내가 사용하는 뭔가가 뭐 고장나서 좀 변경되거나 내가 원치 않게 스케줄을 바꿔야 하는 일이 있다거나 욕심이 나서 움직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트러블들이 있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기가 잠깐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딱 계획한 대로 가야 돼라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에 어긋나는 예상 밖의 일들이 일어났을 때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뭔가 마음의 여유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마음의 여유가 없이 일적으로나 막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치중하다가 그러면 내가 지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토성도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반대편에서 어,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너의 바운더리, 어, 너의 즐거움이나 그리고 너의 주변 사람들이나 어, 이런 바운더리도 신경 쓰고 그리고 너의 그 계획적인 면 너무 완벽하게 탐구하려고 하고 너무 완벽하게 치밀하게 준비하려고 하는 그런, 그런 것도 <laughs> 좀 내려놔라 라고 뭔가 이렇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이제 추석이 곧 오니까 또 추석을 준비하는 그런 마음도 있을 거고 어, 열심히 열일은 하고 싶은데 뭔가 막 뭔가 풀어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어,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잘하려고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말고 어, 내 계획대로만 가야 돼라는 고집도 지금은 너무 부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구월 일일부터 추석 연휴가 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 하나하나씩 어, 뭐 다섯 개의 리스트가 있다고 할게요. 이 중에 한 개만 해도 돼요. 하나만 제대로 해도 되고 그 중에 딱 두 개까지만 내가 하면 잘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좀 다독이면서 시작하고 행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 에너지 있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별의 차트에서 말하는 에너지를 의식하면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보내신다면 어, 그건 진짜 여러분들이 어, 알고 이런 걸 다 알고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예상 밖의 트러블이나 어, 또는 음, 여러분들의 일의 결과가 이번 구월 첫 주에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음, 되게 참 일상이 감사하고 행복하다 이런 되게 편안한 감정으로 구월 중순까지 쭉 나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럭키 데이 때도 그 영상에서 럭키 데이 영상에서 타로 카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번 삼 주 동안 열심히 하는 그 결과 있죠. 열심히 하는 노력에 대한 결과 이런 것들은 이번 타이밍, 이번 달 안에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연말 안에 여러분들이 하는 것들이 뭔가 손에 잡히는 것처럼 나올 수 있으니까요. 너무 초조해하지 않는 게 이번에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초조해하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일단 행동해보자. 다이어트를 원하시면 일단 오늘 운동화를 한번 사러 가보자. <laughs> 아니면은 어, 상담이라도 받으러 가보자. 요가 클래스에. 그런 행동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게 동기부여가 돼서 한 이틀 뒤에는 아, 그러면 오늘 새로운 운동화, 운동복을 입고 한번 뛰러 가볼까? 어, 저번에 상담 받았는데 아, 오늘 등록을 아예 하러 가볼까? 이렇게 될, 될 거예요. 지금 차트를 보면 완벽하게 굴기보단 일단 열심히 하기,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다른 예상 밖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에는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기, 유연하게 대처하기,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문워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원문을 적는 시간은 신월이 일어나는 구월 삼일 오전 열 시 오십칠 분 기점부터 해서 사십팔 시간 이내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신월 기점 열 시간 이내로 적으면 효과가 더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고요. 어, 조금 늦어도 이십사 시간 이내까지도 괜찮습니다. 신월에서 어, 멀어질수록 효과가 조금 다운될 수 있지만 이십사 시간 이내까지는 운기가 강력하니까요. 어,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원문을 적는 걸 피하는 게 좋은 보이드 타임 시간대는 구월 오일 오전 한 시 팔 분부터 오전 한 시 십삼 분까지입니다. 너무 짧아서 그냥 안 적으려고 하다가 <laughs> 그래도 이렇게 적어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타이밍은 보이드 타임이 거의 겹치지 않는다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어, 다음은 문워터 제조 최적의 날짜인데요. 어, 달님이 처녀자리에 체류하는 구월 삼일과 구월 사일 모두 괜찮다고 추천드리고요. 신월 당일인 구월 삼일 밤이 가장 좋겠죠. 어, 햇빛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실게요. 문워터를 제조하는 방법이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과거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어, 또는, 어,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전자책 쪽을 구매해서 읽어보셔도 좋습니다. 소원문 문장을 적으실 때는 나는 뭐뭐 하도록 의도합니다. 어, 현재 의도문의 시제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펜으로 작성해 주셔야 하고 노트는 자유입니다. 감사의 마음이나 기쁨, 성취되었을 때의 행복감 이런 거를 느끼면서 상상하듯이 작성해 주세요. 소원문 목록은 두 개에서 열 개까지입니다. 너무 적어도 너무 많이 적어도 좋지 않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각 소원문마다 처녀자리 키워드를 두 개 이상씩 믹스해서 작성하시면 끌어당김의 효과가 더 극대화됩니다. 처녀자리 키워드를 더 알고 싶은 분들은 과거 영상이나 전자책 쪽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처녀자리 신월 성취 테마입니다. 어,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생활 습관을 바꾸시거나 다이어트 시작, 건강관리, 그리고 일적으로 신뢰나 인정을 받는 일, 그리고 상황에서 개선책을 찾는 것도 너무 좋고요. 정리정돈이나 청소, 그리고 업무 능력을 발휘하는 일, 그리고 힐링이나 의료 분야에서 성공하거나 인정받는 일 좋고요. 어, 자격증 취득에도 행운을 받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은 장 건강과 그리고 소화 기능 부분을 처녀자리가 담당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소원문으로 작성하는 것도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소원을 작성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은 예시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 소원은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소원문을 담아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원문 안에 어떤 명확한 방향, 수치 이런 것들이 내용으로 담기면 베스트입니다. 나는 밸런스 잡힌 생활 습관, 규칙 바른 라이프, 건강한 식사를 의식하면서 강운 체질이 되도록 의도합니다. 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꾸준히 운동과 건강한 생활을 유지해서 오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하도록 의도합니다. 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어떠한 자격증을 취득해서 일적으로 크게 신뢰와 인정을 받도록 의도합니다. 처녀자리 신월 문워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럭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소원 성취하시고 행복한 구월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